통분을 했죠.
네.
자, 여기 8이고 6이니까 통분 몇으로 하면 좋을 것 같아?
48.
48 말고 최소 24.
24.
자, 24로 할게요. 자, 그럼 여기다가 3을 곱했죠?
네.
3을 곱하세요. 4를 곱했죠?
4.
4를 곱했어요. 자, 빼주면은 24분의 얼마예요? 7 정도? 맞아요?
네.
아, 예, 뭐야. 17 정도?
아, 17.
이렇게 계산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는 지금 통분을 할 건데 15분에 3을 곱했죠, 여기다가.
네. 네.
그럼 위에도 3을 곱해서 12 이렇게 씁시다. 자, 여기는 5를 곱했으니까 5를 곱해서 10을 쓰면 되겠죠. 그래서 12에서 10을 빼면 2가 되겠죠. 됐어요?
네.
다 적으시고요.
50분의.
자, 분모의 곱을 공통분모하랬으니까 얘랑 얘를 곱해. 70분에 여기다는 7을 곱해주는 거죠? 7, 7에 49. 10을 곱해주는 거죠? 30. 빼면은 70분에 얼마예요? 19. 이렇게 쓰면 되겠죠?
네.
자, 이렇게 하시고요.
7 간.
잠시만요.
70인 거죠? 7가.
둘이 곱해서.
네.
선생님, 그리고 저 오늘 학교에서 진짜 어이없었어요.
어?
아니, 제가 화장실에 어이없었어요.
진짜 뭐라고? 왜?
화장실에서 그 볼일 보려고 갔는데 원래 바지 단추를 이렇게 풀어야 되거든요. 근데 귀찮아서 안 풀고 그냥 했단 말이에요. 갑자기 투두둑 소리가 나서 나더니 단추가 풀리는 거예요.
단추 날라갔다고?
네, 그래가지고 어쩔 줄 몰라가지고 일단 그거 챙겼는데 그래가지고 저희 선생님 남자쌤이란 말이에요.
가면 그러면?
그래가지고 말하면 그러니까 보건실 가서 애들 보건실 가줬는데 아, 처음엔 안 된다고 했다가 가가지고 쌤이 어떻게 할까 했다가 그냥 클립으로 이렇게 꽂아주셨어요.
큰일 날 뻔했네.
네, 그래서 식은땀 엄청 났었어요.
귀찮으면 안 돼, 그래서. <laughs> 자, 한다, 이거. 자, 이건 최소 공배수로 했죠. 최소 공배수로. 6이 10이죠, 12. 여기도 12가 돼야 되니까 3. 위에도 3. 여긴 2니까 위에도 2. 자, 그래서 여기는 5, 2, 10, 3, 3, 9. 빼주면 1이네요. 자, 최소 공배수로 공통분모 할 건데 최소 공배수 뭘까?
24.
24. 자, 그럼 여기다는 3을 곱해야겠죠? 자, 여기다는 2를 곱해야겠죠? 자, 이걸 빼주면은 24분의 11이 되겠네요. 자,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넘어갑니다. 자, 받아내림이 없고 분모가 다른 대분수랑 대분수를 빼래요.
네.
자, 일단은 방법은 똑같아. 통분을 할 거예요.
자, 2, 7에 14. 20 곱하면 12. 7 곱하고 7 곱하면 7. 됐죠? 자, 그랬을 때 얘에서 얘를 뺄 건데 12에서 7을 빼주면 되겠지. 그리고 앞에 거끼리 빼줘. 2 빼기 1은 1. 12 빼기 7은 5. 이렇게 쓰면 되겠죠. 이해되나요? 이런 식으로 쓰면 되죠. 자, 그리고 이게 무슨 말인지 알아야 돼. 자연수끼리는 자연수끼리 빼고 분수는 분수끼리 빼라는 거는 자연수랑 자연수를 따로 빼. 그럼 얼마일까요? 2. 이렇게 쓰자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얘랑 얘를 뺄 때는 통분을 하자는 거야. 15분의 9. 9에서 7을 빼서 15분의 2 이렇게 쓰자는 거죠. 이해되나요? 넘어갑니다. 자, 얘도 통분을 할 거야. 지금 이거 뭐야? 두 번째 방법이네 이거. 아예 가분수로 바꾸는 방법도 있어요. 자주 쓰진 않는데 그냥 이런 방법도 있구나 해봐. 자, 가분수 바꾸려면 둘이 곱해.
32.
32에다 얘를 더해. 30. 둘이 곱해. 8. 얘를 더해.
9.
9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얘에서 얘를 빼주면은 얼마예요? 26. 됐어요?
네.
뭐야? 아, 통분을 해야 되는구나. 미안. 여기 35고 2를 곱했으니까 2를 곱해서 18 빼주면 17. 그래서 2와 8분의 1이 되겠죠. 이해되나요?
네.
넘어갑니다. 대분수를 가분수로 나타내서 계산하래요. 그러니까 얘를 가분수로 바꿔. 4분의 3, 4, 12에다가 얘를 더하세요.
15.
15. 자, 얘는 9분의 2, 9, 18에다가 얘를 더하세요. 23. 이렇게 돼요? 자, 통분은 둘이 안 나눠지니까 곱한 걸로 할 수밖에 없겠네. 아, 숫자가 좀 큰데 15 곱하기 9를 하면 5, 9, 45, 9, 1은 9니까 135겠죠. 자, 여기는 4를 C 곱해봐. 23 곱하기 4를 하면 3, 4, 12, 2, 4, 92.
90.
빼주면은 36분의 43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1과 36분의 빼주면 얼마야? 7 이렇게 쓰면 됩니다. 이해돼요? 재영이는 이거 너무 많이 써야 되니까 이거 답만 써봐, 알았지? 요런 네모칸이랑 답만 쓰세요. 넘어갈 건데요. 오, 좀 많네, 양이.
조금 어려워 보이는 것만 해볼 건데 이런 거는 좀 쉬울 것 같죠? 이런 괜찮죠?
네.
넘어갑니다. 이런 건 어때요?
쉬운 거 어려워.
어려워요?
아니 쉬운.
아, 내가 풀기 귀찮은 거 아니야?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에요.
자, 통분해봐. 12로 통분하면 되나? 12?
아,
7. 얘 12분의 얼마야? 3. 그쵸? 자, 이런 거 할 때 어떻게 하려냐면 앞에 거끼리 빼고 분수끼리 빼면 되겠죠. 이렇게. 됐나요? 자, 여긴 통분 몇으로 하면 되겠어요?
18,
18분의 2씩 곱하면은 16. 얘는 3씩 곱하면은 15.
1.
그래서 얘는 18분의 1이고 얘는 4죠.
네.
자, 이 둘이 비교해 봐야 되는데 그냥 통분하면 너무 크니까 이거 약분을 좀 해볼까? 3으로? 3분의 1이죠? 그럼 여기다가 6씩 곱해보면은 얘는 18분의 6이기 때문에 얘보다는 훨씬 크죠. 1보다는 6이. 이렇게 쓰면 되겠죠. 이해돼요?
네.
요거 다 뭐가 굉장하다는 거지?
굉장한데요? 방법이 굉장한데요?
뭐가 굉장하다는 거지?
3분의 1에다가 6 곱한 거야.
아, 왜냐면 분모를 똑같이 만들어야 되니까. 이해되죠?
네.
선생님, 그러면은 저 식은 안 쓰고 그냥 답만 써면 돼요?
응.
우와.
지금 다 들었잖아.
네.
응. 대신 옆에 거를 꼼꼼히 풀어오라고. 그거 할 시간에.
어.
네, 해볼게요.
네.
자, 여기부터 빼봅시다. 통분은 몇으로 하면 좋겠어?
40,
40. 자, 5 곱하고 5 곱하고 35. 여기는 8 곱하고 8 곱하고 40분의 8. 자, 빼보면은 2와 40분의 한 몇 정도 될까? 35에서 8 빼면
7, 27,
27. 자, 그 다음에 얘랑도 빼야겠죠? 통분을 그냥 40으로 합시다. 40분의 20이 되겠죠. 이렇게. 자, 그러면 1과 40분의 7이 되겠죠. 자, 이게 최종 답이 되겠죠. 이해되나요?
네.
자, 이렇게 하시고요. 옆에 거 오른쪽 한번 해보시고, 자, 이거 해봅시다. 자, 이런 문제 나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쉬운 문제로 바꾸면 이해가 잘 돼.
너무 쉬운 거예요.
여기서 5를 더해서 11이 됐으면, 여기서 5를 더해서 11이 됐으면 거꾸로 5를 11에서 5를 빼야겠죠.
네. 빼면 되죠. 네.
이렇게.
그래서 6,
얘가 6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 문제도 똑같은 방법으로 뭔가를 더해서 얘가 됐으면 거꾸로 빼주면 되겠죠. 그래서 네모는 15분의 11에서 9분의 5를 빼세요. 자, 통분하면 뭐죠? 45분의
33,
33. 45분의
25,
25.
25 빼주면 45분의 8이 되겠죠.
네.
쓰시면 되고요.
자, 이것도 한번 해볼게요. 자, 얘는 어떻게 하면, 어? 뭐가? 못 들었어?
위에 거,
응?
위에 거 들었어.
답 쓰세요. 아, 빨리 출발했으면 좋겠다. 해볼게요.
네.
자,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자연수 중에서 가장 작은 수를 구하시오. 통분을 할 건데 통분 몇으로 하면 좋을까요?
20, 10.
10, 10으로 합시다. 2 곱하고 2 곱하고 10분의 6. 자, 빼봅시다. 자, 그럼 8이랑 3을 빼면 5와 10분의 9에서 6을 빼면 3. 자, 그러면 얘는 5보다 커요, 작아요?
커요.
자, 그럼 이 네모에는 5는 들어갈 수 있을까, 없을까?
없어요.
없어요. 5보다 크단 말이야, 얘가. 그거보다 더 크려면 6, 7, 8, 9 뭐 이런 게 들어간다는 거죠. 근데 그 중에 가장 작은 수를 구하랬으니까 답이 6이 되는 거예요.
6.
이해되죠? 자, 넘어갑니다. 아, 삼각형 나오니까 좀 풀기 귀찮긴 하다. 봐봐. 자, 이거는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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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제일 길어 보여요?
9분의 4, 9분의 8, 9분의
9분의 8.
9분의 8이 제일 크겠죠?
8.
맞아요?
네.
자, 근데 비교를 할 때 여기가 똑같으면 8, 지금 제일 긴 변을 찾았거든?
네. 네.
제일 짧은 거 찾아야 되는데 둘 다 오면 8이 짧겠어? 12가 짧겠어?
12.
12가 짧은 거야. 왜 그러냐면 얘는 5를 8등분한 거고 5를 12등분한 거니까 더 잘게 쪼갠 게 더 작다는 거죠. 그쵸?
네.
이해돼요 이거? 자, 그래서 제일 작다. 둘의 길이의 차니까 큰 거에서 작은 거를 빼보면 되는데, 자, 통분은 몇으로 하는 게 좋을까요?
36.
36. 자, 40 곱하면은 4, 8에 32. 30 곱하면은 36분의 15 이렇게 되겠죠. 됐어요?
네.
자, 빼보면 36분의 17 이렇게 되겠네요. 됐나요? 답입니다. 됐어요? 나로 적었나요?
네.
넘어갈게요. 자, 여기도 한번 해볼게요. 집에서 자, 우체국까지 거리는 집에서 병원까지 거리보다 얼마나 가깝냐? 얘들아, 이거보다 이게 얼마큼 더 가깝냐? 둘이 뭐 해야 될까?
네.
빼요. 5분의 4에서 9분의 5를 빼세요. 자, 그럼 45분의 뭐죠? 45분의 여기 90 곱하면 36. 50 곱하면 45분의 25겠죠. 둘이 빼보면 45분의 11만큼 짧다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 이해되죠? 넘어갑니다.
네.
자, 이것도 어떤 수가 나오면 우리 뭐 하기로 했어?
어떤 수가 나오면?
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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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조건 네모. 자, 어떤 수에서 원래는 2와 3분의 1을 빼야 되는데 잘못해서 어떤 수에서 2와 3분의 1을 더했더니 10과 15분의 11이 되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빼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지. 얘에서 얘를 빼주면 네모가 나오겠죠? 자, 그래서 응?
네모에서 또 빼야 돼요. 네모에서 또 빼야 돼요.
아니, 뭔 소리야?
나중에? 그렇지. 일단 이거 네모부터 먼저 구할게. 자, 그래서 계산을 하면 15로 통분하면 15분의 5죠.
네.
자, 앞에 거끼리 빼주면 8, 15분의 6 인데 얘가 네모의 정체였고 우리는 지금 바르게 계산한 걸 구해야 되죠.
네. 네. 발음.
자, 그래서 여기서 얘에서 얘를 한 번 더 뺀 게 바르게 계산한 게 되겠죠.
네.
자, 그래서 얘를 통분하면 8과 15분의 6에서 50 곱하면 2와 15분의 5 이렇게 하면 되겠죠. 8에서 2 빼면 6과 15분의 1이 되겠죠. 됐어요? 이거 답입니다.
복잡하다, 복잡.
6과 15분.
1. 됐어요?
네.
오케이, 넘어갑니다. 아, 이런 거 어렵지, 얘들아.
아,
이거 연습 좀 해볼게. 얘들아, 만약에 1 동그라미 동그라미 2면 이거 어떻게 계산하는 거야?
네.
앞에 있는 거를 두 번 더해.
아,
이해돼요? 뒤에 있는 거를 한 번 빼라는 소리죠. 이해돼요?
네.
자, 아니면 이렇게 생각해도 돼. 가가 1이잖아? 1을 더. 나가 2잖아? 2를 더. 그럼 답이 뭐겠어요? 0이겠죠.
아,
자, 한번 너네가 해봐. 자, 쌤 여기가 답을 너네가 구해봐. 여기가 10이고 여기가 3이야. 답이 뭘까?
17.
그렇지. 이해돼요?
음.
봐봐.
아, 아, 아.
10을 넣고 3을 빼. 이해되죠? 자, 이번에 수빈이 빼고.
이해가 돼요.
수빈이만 빼고. 이제 이거 해보세요. 아무나 먼저 얘기해보세요.
25.
오, 뭐야. 똑같이 얘기하는 거 뭐야. 25죠. 똑같이 얘기했으니까 패스. 서영이만. 여기 17, 3.
17 곱하기 2가 기억이 안 나는데 잠깐만.
더하기 하면 되죠, 그러면. 기억이 안 나면.
여기 더하기가 있어. 여기는.
아, 곱하기가 있었네?
오.
31?
그렇죠. 이해되죠?
자, 그래서 얘는 이렇게 풀자는 겁니다.
네.
앞에 있는 수에다 두 배를 하고, 아니, 두 배?
네.
두 배 말고 더하기.
더하기.
똑같은 거를 두 번 더하고 뒤에 거를 한 번 빼면 된다.
네. 빼.
자, 이렇게 두 개 더할 건데 앞에 끼리 더하면 4, 6분의 5 더하기 5는 10인데 하나 올라가면 좋겠죠?
그러면은 네.
그래서 5와 6분의 4로 바꿔주고 약분을 2로 나눠주면 3분의 2겠죠?
네.
자, 거기서 1과 15분의 2를 빼는 건데 몇을 곱해서 통분하면 좋겠어요?
5.
5를 곱하면은 15분의 10. 자, 5에서 1을 빼면 4와 15분의 8이 되겠죠.
4.
이해돼요?
중간에 놓쳤어요.
중간에 놓쳤어요? 이제 이렇게 둘이 더한 건 이해돼요? 그래서 여기서 10에서 6을 한번 빼면서 1 올라가고 5와 6분의 4를 한 다음에 약분을 해서 5와 3분의 2로 만든 다음에 뒤에 거랑 빼야 되니까 통분까지 해주면 되는 거예요. 네? 이거 둘이 더한 게 이건데 이거고 이거야.
그러니까 앞에 거가 가고 뒤에 거가 나예요.
그래서 이게 가고 이게 가예요. 가를 두 번 더하고 나를 빼는 거니까.
왼쪽 게 가고 오른쪽 게 나예요.
이게 가, 가, 다. 이건 가랑 가를 두 개 더한 거.
알겠어.
이거 해보시고요. 시간이 조금 남았으니까
진도를
조금 더 나갈게요. 어차피 이렇게 해봤자 지금 숙제가
9개.
9문제밖에 안 되잖아. 좀 더 해도 되겠죠?
네.
숙제 교재 안 내주실 거예요?
자, 이거 해볼게.
어.
숙제 교재 안 내줄게. 자, 해볼게요. 자, 이게 지금 이거 봐봐. 지금 둘이 뺄 때 이렇게 먼저 빼면 안 돼.
네.
자, 통분을 먼저 합시다. 왜냐면 얘 40 곱해서 5와 12분의 4로 바꿔봐. 그러면 4에서 11을 뺄 수가 없죠.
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면 하나를 빌려와.
얘를 빼주고 빌려요.
얘를 한번 더해줘.
네.
11을 더해줘. 그럼 얼마일까?
16.
16.
16.
이렇게 바꾼 다음에 이제 앞에 거랑 빼고 16에서 11 빼면 5가 되겠죠. 이렇게. 이해돼요?
네.
자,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쉬운데요.
자, 대분수를 가분수로 바꾸는 건데 이거 조금 빡센데, 자, 봐봐. 방법 2번이 있다는 것만 알면 되고 자주 쓰진 않을 거야. 무조건 1번 방법으로 풀 건데 시키면 해야겠죠. 시키면. 자, 가분수로 바꿔봐. 3분의 둘이 곱하면 15, 16.
16.
자, 얘는 12분의 둘이 곱하면 12 더하면 23. 자, 여기서 통분을 하기 위해서 여기다가 4씩 곱해서 12분의 16 곱하기 4. 24, 4, 1은 4니까 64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빼주면은 12분의 41이 답이고, 통분까지 해주면 41에서 11을 3번 뺄 수 있겠죠? 36을 빼주면 3과 12분의 5를 하면 결과가 똑같다는 얘기입니다.
나옵니다.
잠깐만요, 아직
이렇게 하나 저렇게 하나 똑같다는 거예요.
그러면 저는 이것도 그냥
이것만 써.
답만 써야 돼요.
답만 써요. 그러니까 내가 이걸 뭐 답만 쓰는 게 더 좋은 방법이라서 하는 게 아니고 옆에 있는 걸 좀 꼼꼼히 풀어봐봐.
뒤에 거 보여줘.
그리고 한번 기억 안 나면 차라리 영상을 한번 봐.
됐어요.
넘어갈게요. 자, 방법 1번이랑 방법 2번 할 건데요.
네.
통분을 먼저 하면 되겠죠. 7이랑 5를 통분해.
35.
35. 50 곱하면 10, 35분의 70 곱하면 28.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지금 10에서 28을 못 빼니까 여기서 하나 빌려오고 35를 더해주면 45가 되겠죠. 자, 그래서 45에서 28을 빼면 17이겠죠. 2에서 1을 빼면 없어지겠죠. 그래서 이게 답입니다. 자, 방법 2는 통분을 하는 건데, 가분수로 바꾸는 건데, 3, 7에 21 하고 더해 23. 자, 2, 5, 10 하고 더해 14. 이렇게 되겠죠. 됐나요? 자, 그래서 얘는 통분하면 35분에 여기다 5를 곱해주면 115가 되고, 얘는 35분에 7을 곱해주면 98이 되죠. 그래서 빼주면은 35분에 둘이 빼면 17이 되겠죠. 이게 답입니다. 결과는 똑같다는 거야, 결론은.
결론 똑같.
이해되죠?
네.
진도 어디까지 나간 거예요?
어디까지 가는 거예요?
진도요? 지금까지 숙제 9문제밖에 안 돼. 조금 더 해도 되지 않을까?
단원 마무리 전까지.
어머나.
아니, 거기까지는 안 할 거야.
네?
한 여기까지 한번, 여기까지만, 요 정도까지만 하게 될 것 같은데?
지금 평일이야. 금요일 날까지.
아, 그렇네.
네, 여기까지.
아, 너무 좋은데요.
자, 해볼게요. 자, 요거 볼게. 자, 빈 곳에 두 수의 차를 쓰래요. 둘이 빼란 얘기죠.
네.
그러면 통분을 할게. 35분의 7, 7 곱하면 7. 35분의 5, 5 곱하면은 20. 자, 빼주면은 여기 하나 빌려줘.
줘요. 일단 줘요.
3 되고 35를 더해줘.
그러면 42.
42. 42. 3에서 2를 빼면 1. 35분의 22.
22.
요게 답이죠.
네.
그래서 숙제 교재는 저기 통에 넣고 가.
네.
큰 교재만 갖고 가세요.
무슨 통이요?
그 저기 채점통. 넘어갈게요.
차가 12분의 7인 거를 구하래요. 자, 이거 더해볼 건데 12로 통분해볼게. 3, 3 곱해. 11 곱해. 2, 2 곱해. 이렇게 되겠죠?
네.
자, 여기서 하나 빌려주세요. 4. 12 더해주세요.
15. 5.
4에서 3 빼면 1.
1.
12분의 15에서 10 빼면 5가 되겠죠. 이해돼요?
네.
답이 이게 안 나왔네? 옆에 거 해봅시다. 자, 12분의 4, 4 곱하면 4. 3, 3 곱하면 9가 되겠죠.
네.
자, 그럼 여기서 하나 빌려. 11을 빼서 위에 더해주세요.
네.
16. 자, 그러면 16에서 9를 빼면 7, 3에서 1을 빼면 2죠. 그래서 답은 니은이 되겠네요. 이해되나요?
네. 네, 여기 마지막에 남은 거 3번만 하고 끝인 거예요?
지금 시간이 그 정도 하면 될 거야. 이것만 풀면 오늘 끝날 것 같은데? 그러니까 너넨 여기까지 해야 되는 거지. 12문제가 숙제인 거지. 개꿀인데? 숙제 12문제다?
네, 선생님
숙제 12문제다? 개꿀인데? 자, 볼게요. 어디서 틀렸나 한번 봐봐.
네.
자, 처음으로 잘못한 게 뭐냐. 얘를 2씩 곱한 건 맞는 것 같아요. 그쵸?
네.
12분의 2.
예.
3씩 곱한 건 맞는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하나를 빌려서 4로. 여기다 12를 더해줘. 그럼 얘가 14가 돼야겠죠? 그래서 처음으로 잘못한 부분은 여기네. 이해되나요?
네.
자, 그래서 바르게 계산을 하면 14로 바꾼 다음에 문제를 풀면 돼요. 그래서 14에서 3을 빼보면 12분의 여기서 이렇게 쓸게. 자, 그러면은 4에서 2를 빼면 2고 14에서 3을 빼면 11이 되겠죠. 답은 자, 이겁니다. 이해됐어요?
네.
자, 그래서 오늘 숙제는 여기까지 해서 내일까지 내세요. 알았죠? 이해돼요?
13문제밖에 없는 거네요.
12문제. 앞에 9개고 뒤에 3개니까.
그 아까 앞에 맨 앞에 문제 하나 안 했을걸요?
어, 그러네. 그러네요. 13문제만 해오세요.